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짜잔 짠 스킨 을요 짠 딸꾹 딸꾹 딸꾹. 딸꾹 딸꾹 딸꾹. 글 허은실 그림 이형진. 보이시나요? 한쪽 페이지 보여드릴게요. 물을 마시러 부엌에 들어왔는데 생쥐가 까만 눈으로 말똥말똥. 그런 짠, 짠. 지금 아, 깜짝이야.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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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꾹. 안녕, 나랑 같이 놀래? 잠깐만요. 생쥐가 따라 위로 위로 아슬아슬 다리로 건넜지? 깡충깡충 뛰어서 컵 속으로 슝. 아이고, 죄송. 꼭꼭 숨어라 머리 거의 보일라. 꼭꼭 숨어라 발가락 보일라. 어? 누군가 톡톡 두드리네. 아이, 간지러워. 이 아이가 말했어요. 생쥐가 깜짝 놀라 호다다. 나도 깜짝 놀라 푸쩍. 으, 고양이다. 딸꾹 딸꾹 딸꾹. 지금 어디서 여기 요만해졌어. 이거 생쥐 먹을.
에휴. 우와, 엄청난 높은 산이다. 한번 올라가 볼까? 미끄럼틀을 타고 쭈루루 노란 호수로 풍덩 풍덩. 퐁당퐁당 물장구도 치고 꼬르륵 잠수도 하고. 아이고. 그냥 제가 이렇게 앉아서 안 남았지. 어? 물속에서 바람이 불더니 빙글빙글 돌아가네. 도와줘! 쭉쭉 커다란 구멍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 이거 책도 크네. 쿠룩쿠룩 이렇게 휴 살았다. 지금 자기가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코가 간질간질 하더니 에추 에추 에추! 어? 원래로 커졌네. 참 다행이야. 뭐야. 짜잔! 더더더 커지면 어떻게 될까? 에추! 어땠나요? 딸꾹딸꾹딸꾹. 딸꾹하면 작아지고, 에추 하면 커지고, 딸꾹하면 작아지고 그런 책이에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다고요? 그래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그럼 안녕!